자, 오빠 간다. 자, 불 좀 꺼줄래? 또 할게. 불 좀 꺼줘. 레이! 아, 어, 레이! 이래서 이, 이걸로 바꿨잖아. 어, 씹었어요. 꺼줘. 레이! 야, 이거 궁쿨이 근데 맞냐, 이게?
롤팬더 책이라.
그러니까 원래 녹턴이 나는 발분 가는 걸 훨씬 더 추천하긴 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왜냐면 그게 탱도 되고 좀 지속딜도 좋고 한 번에 터질 수는 없는데 이번 판은 내가 스트레스를 풀고 싶어. 뭔 느낌인지 알지? 그래서 요거 드락사를 먼저 가고 그 다음 요거 가고 그 다음에 요거 가고 요거 가고 요거 가고 요런 식으로 요거 요런 식으로 가가지고 요 이즈리얼, 아크샨, 탈탈 탈리아 탈탈 털어버리는 느낌으로. 자, Q가 스마트키 써줘야죠. 녹턴은 항상 내가 항상 말하지, 풀캠이야. 아, 이건 풀캠 돌아. 그걸 찍어주고. 그리고 이 방관, 이 방관 녹턴을 할 때 오른쪽에 우통 말고 한, 꼭 돌발 일격을 들으란 말이야. 알겠지? 돌발, 돌발 일격이랑 궁극의 사냥꾼. 그리고 Q 쓰면 이속이 빨라진단 말이야. 이것도 알고 있으란 말이야. 아, 나 근데 왜 Q를 안 찍고 Q를 썼냔 말이야. 좋아. 정글링 빠르잖아. 어. 이것도 먹고. 설마 탈리아로 카정을 왔을까? 탈리아가 왜 안 보이냐? 어, 이제 보이네. 좋아. 탈리아도 풀캠을 돌고 있구나. 좋아요. 자, 이렐리아를 한번 잡아보고 싶긴 한데 이렐리아보다 바위게 싸움을 하, 할까? 아, 근데 사일이 주도권이 없잖아. 그치? 그래서 뭔가 아크샨이 오면은 안 될 것 같아. 이제 여기 벽에 붙어가면 안 보이거든? 요렇게 가면 안 보여. 그래서 요런 식으로 딱 가서 이렐리아가 이렇게 씹어주고 치속 터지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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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글 차이 정글 차이야이야 호. W를 아끼세요. 요런 식으로. 누가 그리고 댓글에 녹턴은 치속보다 정복자가 훨씬 좋다고 써놨는데 개소리 하지 마. 이게 훨씬 좋아. 이거잖아. 음, 방관으로 방관 세팅. 이번 판은 난 방관으로 한다 했으니까 방광이 지금 터질 것 같긴 해. 오줌이 마려워가지고. 하지만 나는 여기서도 방관을 가죠. 오케이 말해. 안 할게 안 할게. 아, 밑에 바위게까지 먹고 집에 갈 걸 그랬다. 하지만 나는 그렇게 욕심 부리지 않아요. 자, 이제 지금부터 뭐해? 다시 풀캠. 다시 풀캠 돌아주세요. 야야야, 너네가 그 핑 찍고 너네가 당하면 어떡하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규호, 규호 형 나 막판인데요. 이렇게 늦게 왔어. 퇴근하고 딱 있었구나.
아, 뭔가 아크샨 못 잡을 것 같은데. 봐봐, 못 잡잖아. 이래서, 이래서 녹턴으로 뭔가 육 렙 전에 갱을 가려고 하면 안 돼. 뭔가 애매하거든. 그래서 그냥 jungling 하는 게 나아. 어. 이제 딱 내려가면 블루 먹으면 육 렙이 되겠지. 그럼 딱 육 렙 되는 순간 불 좀 꺼줄래? 미시스 바로 딱 해주고. 어, 아, 궁도 못 썼네. 궁, 궁, 궁도 못 썼어. 멍청한 새끼. 어, 저런 태도는 굉장히 안 좋, 안 좋아요. 어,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 궁은 어차피 다시 돌아오는 건데 어차피 죽을 것 같아서 안 썼다? 진짜 멍청한 새끼지. 그래서 네가 플래티넘에 있는 거야. 미드에 궁 쓰고 싶긴 하다. 하지만 나는 용부터. 아우, 아우, 불 좀 꺼줄래? 바로 이런 식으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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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간다. 아, 아, 기도합니다. 집으로 갈 거야. 제발, 제발, 김범수의 제발. 나이스. 오케이. 자, 여기서 다시 집에 가고. 아, 욕 먹은, 안 먹는 판단 좋았고요. 좋았어요. <laughs> 형 거 보고 실버에서 골드까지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아, 내가 더 고맙다. 내 걸 봐줘서. 음, 고마워. 이게 녹턴이지. 이 맛에 녹턴하지. 자, 여기서 딱 해주고 일로 와. 자, 요거 두 개 먹고. 이제 궁이 없기 때문에 뭐, 뭐 하지 마. 골프 채널 보다가 늦었다고? 아이, 짜식이 골프 좋아하는구나. 나 골프 한번 땅 찍었다가 팔 아파가지고. 불 좀 꺼줘 레이! W로 씹어버릴 건데요. 강타요. 저걸 차이 저걸 차이야 이야호. 불 끌 때마다 일 킬이지 뭐. 어, 녹턴은 원래 이 맛에 하는 거야. 그냥 불 끌 때마다 일 킬이라고 생각하면 돼. 음, 요거까지 먹어주자. 탈리아 방금 밑에 있었잖아. 그렇지. 걸어. 그런 걸 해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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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아낄 거야. 궁 아낄 거야. 아.
아, 많이 세네. 어, 많이 세네. 야, 아, bottom에서 왜 하냐고 하고 bottom을 오는 건 뭐, 뭐냐. 안 돼! 아, 예, 채팅이다, 채팅이다. 어떻게 채팅인지 한번 보자. 음. <laughs> 웃겨. 자, 저런 거는 무시해줘. 답변도 하지 마. 병, 병딱이니까. 뭐 아무도, 아무도, 아무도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데. 그리고 나는 왜 삼 킬 영 데스 하고, 그러니까 지가 받고. 저, 저건 베인이 맞는 말이지. <laughs> 맞는 말이지. 아니, 이거는 굳이 화를 낼 일이 아니, 아니거든. 그리고 지도 bottom에서 지금 하면서, 어, 지금 뭐 bottom을 와 있는데 애들이 왜 이렇게 싸우는겨? 왜 먹으려 하는겨? 얘는 뭐 하는겨? 일로 올 것 같은겨. 뭔가 일로, 일로 누가 올 것 같은겨. 어. 이럴 줄 알았는겨. 이럴 줄 알았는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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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et it. 이미 다 예측합니다. 불 좀 꺼줘 레이 레미시스인데 죽여버리고 코드nem 찍고 나이스. 자, 여기서 뒤로 가주면서 이속 빨라지고 무빙 이런 식으로 딱 피해준 다음에 여기서 또 기다리면은 탈탈탈 탈 씹을 건데요. 도망가요. 아! 우! 우! 이! 우! 후! 아! 오케이. Oh my god, 김치였다. 아, 아크샨 또 잡아야겠다. 자, 아크샨. 아크샨. 불 좀 꺼줘, 레이! 으, 공포의 맛. <laughs> 저걸 짜이, 저걸 짜이, 아이야호. 불 끌 때마다 일 킬이죠. 불을 끌 때마다 그냥 너네 다 뒤져버리는 거야. 내가 스트레스 풀라고 내가 방관 가잖아. 자, 궁, 봐봐. 벌써 오 초죠? 방금 궁쿨 그냥, 궁쿨이 그냥 말도 안 되잖아. 자, 또 가는 거야. 불 좀 꺼줄래 또 쓰면 되거든. 음. 야, 근데 궁쿨 왜 이렇게 짧아, 이거? 아, 이 새끼 뭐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뭔가 저거에다 궁 쓰기 싫어. 불 좀 꺼줘, 레이! 불 좀 꺼줘, 레이! 큐! 아, 레이야, 레이야, 레이야!
오케이. 나쁘지 않았어. 아, 궁을 좀 아끼고 싶었어. 아, 이거 궁을. 아, 근데 궁을, 아, 아크샨한테 썼으면 안 되는데, 그지? 이렐리아 내가 이길까? 이렐리아 세지 않나? 이길 것 같기도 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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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아, 이거 맞냐? 아, 몰라. 그냥 싸우자. 내가 이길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못 씹었어. 안 보여가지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적을
<laughs> 클라스 클라스 라스케리 클라스 클라리넷. 나는 플래시가 있잖아 임마. 이거 또 오 초야. 궁 썼는데.
파괴되었습니다.
어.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쿨감이 더 있어야 되기 때문에 또 공격 가. 또 공격 가. 어, 강하게 가는 거야. 강한 남자잖아. 강남이잖아. 일로 올 것 같은데요? 어. 불 꺼져. 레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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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어드 컷 레이어드 컷 레이어드 컷 레이더 레이어드 컷. 바로 이런 식으로 궁쿨 삼십오 초. 어, 바로 다시 집에 가서 템 사온 다음에 바로 다시 불 꺼주세요. 음, 한 방이잖아. 족밥이야. 싸워볼까? 어떻게 할까? 한 명 죽이고
적이 전장의
피해주고 여기서 Q로 한번 긁어주고. 베인아, 근데 너 그 뒤에서 뭐하니? 자, 이십오 초. 궁쿨 이십 초. 궁쿨 이십 초입니다. 다들 긴장하세요. 궁 또 돕니다. 자, 여기서 무리하지 말고 뒤로 가죠. 게이득. 탈리아 근데 메자 이십이야. 헐. 아, 근데 우리 사일러스가 너무 못한다. 이거 어떡하냐? 사일러스가 심각해. 바보야 그냥. 불 꺼져 레이미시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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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적 더블 킬.
아, 존냐가 있었어. 아, 제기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나쁘지 않아. 아, 근데 존냐가, 어이, 존냐가 있었어. 아.
아, 근데 확실히 발분이 훨씬 좋, 좋다? 어, 이게 원형낫은 뭔가, 아, 이게 재미는 있는데 이게 너무 탱이 안 되니까 좀 잘 녹네. 그냥 존야 하나만 있어도 이게. 하지만, 하지만 나는 포기하지 않죠. 이즈리얼, 이즈리얼 칠백 원, 이 칠백 원 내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방금 질 보니까 사이드 못 이길 것 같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착각이야. 착각 속에 살지 마. 내가 이겨, 내가 이겨, 야이야호. 자, 이거 한타가 지금 딱 봐도 답이 없잖아. 지금 우리 팀도 답이 없고, 어? 어떻게 우리 조합도 지금 구덱이고, 이러면은 내가 운영을 해야지 뭐. 이 사일러스가 일단 너무 못하고, 이렐리아를 내가 이길 수 있을까? 이렐리아는 뭔가 못 이길 것 같고, 그치. 자, 바위게라도 먹고, 이거 두 개.
홍성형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야이야이호 항상 유쾌한 방송 부탁합니다.
오케이, 말이 육회 방송! 육회 통쾌! 이천 원! 고마워요. 형이가 육회 통쾌, 상쾌 통쾌. 갈까? 불 좀 꺼줘, 레이! 일로와, 느려짐. 어, 공포, 공포, 공포했으마, 공포했으마, 공포! 에, 누가 먹어? 베인이! 여전히 내 맘속에 베인! 이게 바로 녹턴 이니시죠. 불 좀 꺼줘, 레이! 아, 백도체, 백도 해줘, 레이! 바로. 나이스. 어, 이거지, 이거지. 캬, 녹턴. 좋다. 녹턴 좋다. 어, 뭐, 이거 불 그냥 끄면은 그냥 애들 뭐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좋아, 야, 그거 먹고, 용 먹고, 바론도. 좋아. <laughs> 좋았잖아. 뭐, 이거, 이거잖아. 어. 이제 궁, 딱 궁 돌면은 이즈리얼은 풀 없으면 녹턴을 못 이겨요. 어. 이놈은 수은을 가야 돼. 수은을 안 가면은 못 이겨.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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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거야. 이 모든 사람들이 질 것 같다는 예, 이야기할 때 나는 이긴다는 마인드를 갖고 게임한다. 나는 그게 바로 롤의 형님 채팅 보시게 된다면 이름 한번 불러주십시오. 너튜브, 너 이름 너튜브야? 자, 여기서 불 좀 꺼줄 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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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 아, 아, 이거 아닌데?
적에게
아, 도망가 도망가. 아, 아 미안하다. 아, 신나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sorry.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오케이.
아, 오케이. 아, 근데 방금 또 너무 신나가지고, 아, 이거 갔으면 안 됐던 거야. 어, 여러분들 이거 갔으면 진짜 안 됐던 거다. 아, 잘하다가 갑자기 꼬꾸라져가지고. 아, 야, 얘들아 막아야 돼.
파괴되었습니다.
야, 얘네 끝내려고 하는데? 맞아? 야, 이거 설, 설마 끝나? 에이, 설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우, 끝난 줄 알았네. 야, 야, 나 궁 있어. 궁 있어. 궁 있어. 얘들아, 나 궁 있다. 좋아. 야, 이거, 이거 좋아. 깼어, 깼어. 추격해. 추격자처럼. 이거 거리 어디야? 오케이. 야, 야, 얼마 안 남았어. 오, 무빙 좋아요. 오케이. 느려짐 좋아요. 비녀 썼다. 좋아, 좋아. 아, 궁 써야지. 그렇지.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자, 불 좀 꺼줄래? 불 좀 꺼줘. 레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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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 갓나 새끼. 갓나, 갓나. 여기서 큐! 으, 아, 아, 으, 이, 아, 비읍, 비읍, 아, 비읍, 아, 비읍, 아, 비읍. 오케이. 아, 오케이, 바이. 아유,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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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 아, 죽는 줄 알았어. 어, 너무 이게 몸이 약하니까. 자, 오빠 간다. 자, 불 좀 꺼줄래? 또 할게. 불 좀 꺼줘. 레이! 아, 어, 레이! 이래서 이, 이걸로 바꿨잖아. 어, 씹었어요. 느려짐, 일로 와요. 간나, 새끼, 새끼. 바로 뒤로 가. 오케이. 자, 누구야, 누구야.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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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런 식으로. 아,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리, 새끼, 바리, 이렇게 바리, 예. 오케이. 이게 녹턴이지. 야, 궁 또 돌아, 또 돌아. 십 초, 십 초, 십 초. 궁 십 초. <laughs> 좋아요. 궁 십 초, 궁 십 초, 궁 십 초. 자, 궁 또 돌면은, 아, 그냥 죽여버리면 됩니다. 자, 여기서, 자, 여기서 딱 씹고, 씹어, 씹어. 그, 그, 들어가면 안 돼. 오케이, 바리, 도망가. 어, 불 좀 꺼줘. 레이! 아, 죽여. 오케이, 도망가. 자, 여기서 도망가, 도망가. 어, 오케이. 네, 야야야야. 아, 좋았어요. 오케이, 이게 롤팬더지. 이게 녹턴이지. 녹턴. 나이스. 자, 집에 가서 저거 사주고 이제 초시계까지 가면 완벽하다. 어, 초시계까지 가자. 야, 이거 궁쿨이 근데 맞냐, 이게? 아니, 궁, 아니, 내가 이거 방관으로 이거 가서 그래. <laughs> 궁쿨 타임 계속 도는데? 어, 개 좋다잉. 이래서 방관 녹턴 하는 거지. 어, 자, 존야까지 가고. 나도 신기해. 녹턴 궁쿨 타임이 원래 저래요? 이게 원형나 때문에 그래. 어, 원형나 때문에. 지금 거의 한 십오 초? 그냥 십오 초, 궁 쓰면 십오 초야. 지금 이즈리얼, 이즈리얼, 나 라플이 있기 때문에, 야, 이거, 이거 이즈리얼 잡으면 돼. 자, 어떻게? 불 좀 꺼줄래? 아! 아!
일로와, 일로와. 더블유로 씹고요. 공포, 공포 있으면, 공포 있으면 일로와, 간나, 새끼, 러붐. 일로와, 왜 밀고 지랄이야. 아, 이, 아, 이 새끼 밀고 지랄이야. 아, 왜 밀어? 아, 아, 그걸, 그걸 밀면 어떡해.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잡는 건데. 아, 이 자식아. 아, 근데, 아, 그거 밀면 어떡해. 자, 궁쿨 또 돌았죠? 궁쿨. <laughs> 궁쿨 개사기 있죠? 아, 이거, 이거 밀어. 사용이다. 아, 사용, 사용 먹어야 되는데. 형님, 유준 불러줄 수 있나요? 유준, 유승준. 아, 아, 미안. 아, 유준, <laughs> 유준. 오케이. 아, 유승준 한국 못 들어오고 있잖아. 아, 그러니까 군대 갔다 오지 그랬어, 유준! <laughs> 장난, 장난이고, 어, <laughs> check it out 하자고, 우리. 어, 좋아요. 아, 야, 근데 이거 먹어야 되는데? 아, 얘들아, 이거 먹어야 돼. 아, 이거 사용, 화염이, 화염 개꿀인데? 아, 야, 야, 그거, 자, 기다려봐. 야, 나 거의 다 왔거든? 아, 제발, 제발. 기다려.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얘 보는 척 하면서 더블유 에 사용! 이런 식으로. 사용, 사용 먹어. 좋냐? 괜찮아. 어, 이러면 됐어. 이러면 됐어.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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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사용 먹었잖아. 어, 빼, 빼, 빼. 사용. 사용. 게이들. 트린아, 나 잘했지. 자, 바로 트린, 트린한테 칭찬, 칭찬받기. 아, 지지야? 졌나? 아, 너 때문이지. 오케이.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아, 근데 야, 이거 진짜 지는 거 좀 말이 안 되는데? 어, 이거 지는 거 진짜 말이 안 돼요. 너네 막아줘야 돼. 해줘야 돼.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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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비벼, 빨리, 빨리. 보여줘. 베인아, 보여줘. 너 할 수 있어. 너 할 수 있어. 너, 너 할 수 있어. 뭔 개소리야. 어, 억제기 나왔어. 아, 우, 우. 아, 트린 때문에 졌다. 졌다. 아. 아, 트린 때문에 졌다. 아, 그래도 이 영상 올라간다. <laughs> 재밌다.